Actually, Netflix Korea made me do that, made me do dalgona, but I failed two times. They gave me two opportunity, but I failed at all times. <laughs> 처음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그냥 앉은 자리에서 새벽까지 다 읽었던 기억이 나요. 제가 그 시나리오를 한 저녁 아홉 시, 열 시부터 읽기 시작을 했는데 새벽까지도 꽤나 긴 분량의 시나리오였는데 그걸 다 읽고는 그걸 읽는 동안서도 엄청 감정적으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많은 에너지를 썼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음, 정말 이걸 하게 되는 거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었지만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도 많이 들었고 시나리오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었었기 때문에 제가 방해가 되지 않았으면 <laughs> 좋겠다. 정말 여기에 필요한 존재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나리오를 읽었던 것 같아요. 새벽이랑 가장 많이 닮아있는 지점은 이제 타지에서 살면서의 경험들, 무언가 좋은 일이 생겨도 혹은 정말 슬픈 일이 생겨도 그런 감정들과 그런 축하 혹은 위로 같은 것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눌 수 없고 혼자 간직해야 된다는 그런 예, 고독함? 그런 건 저도 이제 해외에서 모델 활동을 하면서 많이 겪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굉장히 다가가기 쉽다고 느꼈는데 다가가기 힘들었던 부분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인 것 같은데 새벽이 같은 경우는 가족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희생할 수 있는 굉장히 어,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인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이 다가가기 어려웠으면서도 새벽이를 하고 나서는 나한테 가족과 친구들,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의미가 조금 변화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촬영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거라기보다 거의 대부분의 모든 것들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처음이었고 뭔가 그런 불안과 긴장감을 이겨내지 못한 상황에서 촬영을 들어가게 됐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못 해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빨리 그런 긴장감이나 이런 것, 부담감. 그래서 자꾸 숨을 쉬는 걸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조금이라도 더 내가 이 공간에 존재하고 있고 숨을 쉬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긴장감들을 떨쳐버린 다음에 제가 뭐 정말 베스트 베스트 액팅을 하지는 못하더라도 지금 할 수 있는 걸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자라는 생각으로 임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계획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저희가 많은 지금, 어, 사랑을 받고 있고 이런 제안도 많이 받고 있는데 무언가 계획이 딱히 있다기보단 제가 더 잘 믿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, 바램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그냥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뿐이지 큰 목표를 세우고 움직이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 지금 주어진 이 일들을 잘 정리도 해보고 잘, 어, 한 발 한 발 그냥 최선을 다해서만 살아보려고 해요. 그냥 그런 시간들이 쌓이다 보면 사람들이 아, 정호연이라는 배우는 이런 배우야 라고 이제 정해주는 그런 날들이 오지 않을까요?